네, 안녕하세요. 애틀랜타 비디에스의 한현 부동산 전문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택융자 전문인 최윤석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그 질문 받은 것 중에서 어, 이런 경우 많잖아요. 어, 조지아에 부모님께서는 조지아에 거주하시고 어, 또 은퇴를 하셨어요. 그래서 income 수입이 없으셔가지고 주택융자가 조금 힘드신데 자녀분께서 일을 하셔가지고 어, 도와주시고 싶으신데 이 자녀분이 조지아는 거주는 안 하시고 또 타주에서 일을 하시는 경우, 이런 경우 어떻게 자녀분께서 도와주실 수 있나 이런 질문들 많이 받았어요, 그동안.
네. 네. 당연히 되죠.
네, 그래서 오늘 이런 거를 이제 융자 용어로는 non-occupy co-borrower라고 하는데, 이 non-occupy co-borrower에 대해서 어떤 부분이 필요하고 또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한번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조지아에서 부모님께서는 은퇴하신 조지아 부모님께서 조지아에서 거주를 하시고 자녀분이 일을 하셔가지고 융자는 받으실 수 있는 상황인데 자녀분은 거주를 같이 안 하시는 거죠.
네. 네.
네, 이런 경우에는 자녀분께서 또 효도를 하고 싶으신데 어떤 식으로 부모님을 도와드릴 수 있는지 한번 간략히 설명해 주세요.
은퇴라는 부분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네.
그 부모님이 은퇴를 하신 부모님이라면 무조건 메디케이드 혜택을 받고 계시잖아요.
네. 네.
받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모님이 mortgage를 갖는 순간부터 소득이 있는 걸로 간주를 하기 때문에 메디케이드 혜택을 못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non 뭐 occupying co-borrower보다는 자녀 입장에서는 second home으로 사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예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을 고려하셔서 이제 어떤 식으로 주택을 뭐 부모님께 효도를 해드릴지 그거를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네.
은퇴를 안 하신 분이라면 아직도 은퇴 나이가 안 되셨고 부모님을 도와드려야 되는 상황이 된다라고 하면 이제 무조건 cosign으로 non-owner occupying co-borrower로 이제 cosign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메디케어랑 또 연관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은퇴를 하신 시점인지 은퇴하시기 전인지에 따라서 그거 이제, 어, 자녀분께서는 실제 거주를 안 하시기 때문에 투자 용도는 아니지만 second home, 네, 은퇴를 하셨을 경우에는 second home으로 도와드릴 수가 있고, 네, 은퇴 전인데는 또 접근하시기에는 어, non-occupy co-borrower로, 네, 네, 부모님 대신해 가지고,
맞습니다. 네. second home으로도 충분히 구입이 가능하시고요. 그렇죠. 그게 제 제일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 네. 그러니까 cosign을 해주신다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렇죠. 뭐 부모님이 이제 은퇴를 하셨더라도 어, 이 집을 mortgage를 안 받는다고 가정한다라도 이제 세금에 관련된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뭐 예를 들어서 시니어가 되면 school tax 면제를 받죠.
그쵸, 네,
그 굉장히 amount가 큰데 부모님이 타이틀에만 올라와 있어도 school tax는 면제가 되는 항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굳이 융자에 들어갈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어떤 식으로 이제 접근하시느냐는 이제 은퇴를 하신 시점이냐, 은퇴하시기 전이냐에 따라서 또 왜냐하면 은퇴하셨으면은 메디케이라든지 정부 혜택을 받으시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거에 또 연관이 됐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서 그러면은, 어, 만약에 은퇴를 하시기 전 시점이어가지고 자녀분께서는 코사인을 통해서 부모님을 대신해서 융자를 받게 된다 하게 되면은, 어, 이 자녀분이 또 언젠가는 본인 집을 사실 경우가 있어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이럴 경우에는 이미 부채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융자 심사를 할 적에 어떤 식으로 적용을 받는지.
네. 그러니까 co-borrower가 주택이 없는 상황에서 부모님을 co-sign을 해줬다라고 하면 이제 어쨌든 저쨌든 두 분 이름이 다 융자에 들어간 상황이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원래 살고 계신 분이 십이 개월 이상 payment을 할 시에는 면제를 해주는 거예요.
네. 네. 음, 부채로 인정, 예, 인정 안 하고, 네.
Payment에서. 인정을 아예 이제 저희가 오밋을 한다고 하죠. 부채로 인정을 안 하고 그 그러니까 내 부채가 아닌 다른 사람의 부채로 카운트를 하기 때문에, 인정을 하기 때문에 이제 payment을 뺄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여기 조건은 십이 개월.
네.
미니멈 일 년은 payment을 하셔야 이제 그렇게 인정을 받는다는 거예요.
네.
예.
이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곧 일 년 후에, 예, 일 년 후에 집을, 자녀분께서 집을 하시게 되면은, 어, 지금 현재 부모님을 코사인을 해주시는 융자에 대해서는 부채를, 어, waive를, 예, 네, 부채로 안 잡힌다, 이렇게 말씀을, 예, 하셨던 부분 같고, 그렇다면은 이런 그 코사인이 꼭 부모님과 자식 간에만 가능을 할까요?
일 년 후 맞습니다. 그렇죠. 뭐 인정을 안 하죠. 예, 예. 맞습니다.
아니면은 뭐 친척이나 아니면은 또, 어, 지인을 통해서도 가능한가요?
꼭 그렇진 않고요. 꼭 가족이라고 co-sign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소득이 괜찮고 충분히 내가 이 사람을 co-sign을 해줘도 이제 부채 상환 비율이 나올 수 있는 분이라면 누구든지 다 co-sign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네, 꼭 이렇게 가족이나 친척 관계가 아니시더라도, 예, 지인이더라도 이런 non-occupied co-borrower를 통해 가지고 코사인을 대신 해줄 수가 있고 도움을 주실 수가 있고요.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네.
어, 그렇다면은 요 과정에서 필요한 서류라든지 미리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 같은 것들이 있나요?
융자의 진행 과정은 똑같아요.
네.
똑같고 이제 하는 방식도 똑같은데 단지 하나 이제 고려해야 될 점은 이분이 mortgage payment을 내고 있냐 안 내고 있냐, 아니면은 mortgage payment이 있는데 내 이름이냐 아니면 혹은 배우자 이름이냐에 따라서 이제 접근하는 방식이 좀 다르기 때문에 그 살고 있는 집에 대한 소유주와 아니면은 렌트를 만약에 내고 계시면 내 이름이 올라가 있는지 안 올라가 있는지에 따라서 서류를 준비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이제 좀 상담을 미리 하셔야 되는 것도 중요해요.
네. 네, 이렇게 오늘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해서 설명드렸다시피 꼭 부-, 부모님께서 직접적인 수입이 없으시더라도 은퇴 후더라도 이렇게 자녀분께서 대신해서 코사인을 해주실 수가 있는 방법이 있다 라는 영상을 한번 통해서 알려드리고자 했고요.
네.
어, 이런 식으로 상황, 상황에 따라서 또 자녀분의 상황에 따라서 자녀분께서 어, 지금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접근 방식이 조금씩 틀릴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미리 융자 전문인과 상담을 하셔가지고 접근을 하시는 게 어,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부모님 효도를 하실 수 있는 어, 또 방법을 예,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고, 가능하시면은 또, 어, 또 이렇게 자녀분을 통해서 어, 또 도움을 받으시면은 방법도 있으니까 꼭
네, 네. 그건 뭐 자녀가 아니더라도 부모님의 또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면 뭐 혹은 친구라든지 이제 뭐 나한테 누군가 보증을 서줄 수 있는 어떠한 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는 분, 이제 그런 분들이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제 좀 모자란 경우에는 이런 방법도 방법 중에 하나니 좀 이용을 하시는 것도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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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하시면은 효도하시라고.
어, 그럼요.
<laughs> 좋잖아요.
<laughs> 네.
이제 첫 이제 직장 잡으시고, 예, 수입이 생기시면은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 어, 한번 이런 방식으로 또 접근하는 것도 한번 염두를 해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제 네. 네.
지금까지 애틀랜타 비디에스의 한현 부동산 전문인이었습니다.
주택융자 전문인 최윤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